그 느낌 그대로. 하나, 둘, 둘, 탕. 오케이. 너무 들지 말고. 하나, 둘, 쑥 깔아가지고. 이렇게. 클럽을 들면 힘이 들 많이 들어가니까 쭉 밑으로 깔아요.
자꾸 들어가니까 내가 들어지네.
밑으로 깔아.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예, 그렇게. 둘, 퉁, 오케이. 하나, 둘, 퉁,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형원씨 찍어줘. 나도 해보자.
하나,
난 잘 되나 모르겠네. 예. 나중에 같이 연습해야지.
하나, 둘. 아이고, 힘이 없다, 이제.
<laughs> 나, 나도 해보자. 난 잘 되나?
아, 힘이 없다. 들 힘이 없다.
하나, 하나, 삼십육 미터. 삼십육 미터. 하나.
골프에서 방향성이 참 중요한가 보네.
그렇죠. 그, 그리고 뭐 홀에 잘 들어가야 되는 게임이니 뭐. 방향성이 제일 중요하지.
슬라이스하고 훅 안 나가더라.
음. 그러니까 왼손이 하고 왼쪽을 딱 뻗으면 공이 이제 왼쪽으로 가거든요. 그래 보통 골프라면은 방향을 딱 치면은 자기 왼쪽으로 딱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서면은 공이랑 타겟이랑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딱 쳐도 타겟 쪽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공이 내가 딱 치고 왼쪽을 뻗으면 여기 있거든요.
음.
공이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음.
그냥 내가 딱 치고 나서 도 타겟 쪽으로 이쪽으로. 공을 절로 보고. 네. 아, 공이 더 바로 요렇게. 오, 잘 가네. 그리고 항상 와서 그냥 들었다가 내려 찍으면 뒤에가 맞거든요. 네. 그래서 와서 팔꿈치로 약간 팔꿈치로 데리고 와서 툭, 요렇게. 하나, 둘.
근데 지금은 우리는 이제 이게 근력이 없다 보니까 힘이 없다 보니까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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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나도 막 아니 진짜 헬스장에서 매일 뭐 왼손만 자, 왼손만 막 어깨 막 단련하고 막 케이블 땡기고 겨우 되는 거야. 아이고. 어.
그래서 왼손을 잡아도 오른손을 딱 잡고 이렇게 거든다고 생각하고, 네. 툭 이렇게 거드는 느낌. 네. 그래서 나도 제일 먼저 제일 안 되는 게 무조건 스윙만 하면 오른손 힘으로 빡 치거든요. 힘 꽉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프로님들이 이제 힘 빼라 힘 빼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왼손이 가는 거를 이게 퉁 이렇게 퉁 도와줘야 되는데 가다가 오른손이 퉁 치면 이게 이제 힘이 꽉 들어가요.
그러니까
나도 그런 걸 몰랐어요. 힘을 왜 빼야 되는지. 이게 보통 그냥 다 힘 빼라 힘 빼라 하거든요. 근데 왜 힘을 빼? 힘을 빼면 거리가 안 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힘을 빼면 이렇게 쳐서 이렇게 치면 당연히 거리가 힘이 안 들어가고, 근데 왼손은 그냥 이렇게 꽉 누르 세게 치면 되고, 결국 오른손이 이게 왼손이 가는 거를 싹 도와줘야 돼요. 그래 클럽이 이렇게 싹 지나가는데 오른손이 힘을 딱 주면 딱 잡거든요.
그 초보들이 두 손으로 칠 때 진짜 아프다고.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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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막 허리하고 막 작살 난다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오른손을 쓰면, 내가 오른손을 쓰면 이 클럽이 안 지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몸을 확 돌리는 거야. 이제 허리 이거 하고.
처음부터 몸을 이래 있고 허리 돌려고 하라면 그게 되나 그게.
그죠, 그죠. 어깨 펴면. 어깨도 이렇게 해서 오른손 <laughs> 힘들어.
어. 그냥 이래 막 이래 억지로 만들잖아 막 이래.
그죠, 그죠, 그죠. 이렇게 하고. 근데 요거는 좀 이제 몸도 좀 편하지. 왼손만 그냥 여기. 근데 왼팔이 이제 <laughs> 왼팔과 이제 왼쪽에 근육통이 생겨도 그래도 일단 허리, 허리 디스크보다 낫잖아요. 왼손만 이렇게. 네.
이제 이게 자동적으로 조금 되면 허리 이거 반동하고 쓰네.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돼요.
음,
억지로 안 써도 그냥 요즘에는 정말 저도 몸, 몸 안 쓰고 팔로만 치려고 해요. 왜냐면 몸 쓰면 전부 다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그냥 세게 치더라도 그냥 이 정도만 탁 치면 제 발거리 다 가거든요. 네.
Could be in the rough here.
근데 왼손을 못 쓰면 왼손이 여기서 왼손이 적극적으로 공을 이렇게 밀고 나가야 팔로만 쳐도 퉁 세게 치는데, 왼손을 저기까지 못 뽑으면 이제 여기서 몸을 이렇게 돌리고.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다.
네. 네. 왼손이 어이구, 어이씨, 빨리 보강해야겠다, 빨리. 오케이, 이렇게. 이제 또 헬스장 가야지. 왼손, 왼손 날려놔. 네. 네. 저희 이제 같이 연습 많이 합시다.